도안고 이 학년 서치라이트 Test 이 강에 십사 번 보겠습니다. 요 지문은요, 그 나이 차별, 그 연령 차별에 대한, 그러니까 노인 차별에 대한 이야기고요. 요 지문은 나올 겁니다. 내용도 조금 특이한 점이 있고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겠습니다. A clear acknowledgement. 요 acknowledgement가 그 인정이죠. 명확한 인정은 뭐에 어, a 그 the presence of ageism, 나이 차별의 존재에 대한 그 명확한 인정은 어디에서뿐만 아니라, 다시 요 문장은요. 동사가 지금 was introduced예요. 그럼 요 앞까지가 다 주어입니다. 그냥 주어가 이렇게 길 리가 없죠. 수식어가 들어가 있다라는 얘기죠. 여기에 지금 병렬 구조로 not only A but also B를 봐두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A와 B는 똑같은 애들이 들어가야 되죠. 문법상. 그래서 전치사 명사, 전치사구, 그리고 전치사 명사, 전치사 구들의 병렬 구조인 거예요. 자, 이때 not only A but also B는 누구를 더 그 강조하는 거예요? B를 강조하는 겁니다. 얘가 지금 중요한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럼 어디에서뿐만 아니라 in the way, 방법에서뿐만 아니라 뭐의 어떤 방식이에요? One group, 하나의 그룹이 다른 그룹을 뭔가 저 대우하는 방식 뿐만 거기에서뿐만 아니라 뭐에서도 내부의 적, 그래서 내부의 적으로서도 존재한다라고 확실히 인정한 것은 이 이러한 확실한 인정이 소개되어졌죠. 어디에서? 베카 R 레비의 논문에서 소개가 되어졌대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노인 차별이 다라 그 A라는 그룹에서 B를 막 차별하는 거야. 요렇게도 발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디에서도 내가 A라면 A 안에서도 노인 차별을 한다라는 거예요. 됐나요? 무슨 말인지? 음, 그러니까 게임을 예로 들어보면요. 어, 이게 지금 다른 팀이 나의 그 적 팀이 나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내 길드의 내 팀원이 나를 그 트롤짓 하는 거야. 아니면은 혹은 나 자신이 우리 팀원 아니면은 나 자신이 트롤짓을 하는 거예요. 밖에서 오는 공격보다 얘가 되게 골아파요. 그러니까 내 안에 배신자가 있는 게 더 무서운 거거든요.
됐어? 자, 이것이 그래서 이 사람의 논문에서 소개가 되어졌다고 합니다. 자, not only A but also B 형태 봐두세요. 그러니까 지금 연령 차별은 외부의 공격도 있고요. 그리고 내부의 적에서도 공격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 자신이 스스로 나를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됐죠? 자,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According to Levy, 이 레비라는 사람에 따르면은 뭐가 ageism is often directed. 얘네가 나이 차별이 종종 향해진대. 어디로? At oneself. 자신, 그러니까 자기 자신으로 향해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가 되어질 수 있냐면 can be implicit. 자, implicit 단어 중요합니다. 얘가 암묵적인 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그러니까 대놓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암묵적으로. 됐어? 지금 동사가 두 개가 요렇게가 병렬이에요. 그러니까 암묵적이라는 이 말은 나는 노인이 싫어라고 대놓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뭐 그냥 무의식 중에 아유 나이 먹어서 주책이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있죠. 아, 내가 나이 먹어서 주책이지. 아니면 아유 나이 먹으면 그냥 죽어야지. 자, 이런 식으로 스스로 깎아내리는 태도예요. 됐어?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한테 가스라이팅을 하는 겁니다. 아유 내가 나이가 들어서 뭐뭐뭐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는 거예요. 됐어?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거지. 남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요거가 이제 방향이 누구를 향한다고요? 이 ageism의 방향은요. 남에서 나로 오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뭐라고? 나에서 나로 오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래서 대놓고 하는 게 아니죠. 대놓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암묵적으로 은연, 은연 중에 한다라는 거예요. 대놓고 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이 자리에 누구를 쓰시면 안 되냐면 명시적인인 explicit이 나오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ageism은 나이 차별은요, 발생하죠. 뭐로 발생을 하냐면 그 with very little awareness. Awareness가 의식이잖아요. 의식이나 혹은 의도가 거의 없는 거죠. 음, 거의 의식이나 의도가 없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선 여기가 셀 수 없는 명사예요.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little 와야 되고요. Few 같은 거는 와서도 안 된다. 진짜 이거는요. 틀리면 안 돼요. 그리고 little은 거의 없는 이거든요. 부정적인 의미예요. 근데 여기에 약간 있는 이라는 a little이 오면은 틀려요.
됐죠? few나 a little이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의식이 거의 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literally. 근데 저 문자 그대로 impact 얘는 영향을 끼치죠. 그러니까 동사가, 아이고, 어디까지 가냐? 죄송해요. 동사가 occurs가 일 번, 그 다음에 impact가 이 번이에요. 영향을 미치는 거야. 사회 상호작용에 영향을 미치고요. 그리고 life of each and 그러니까 개별 각각 각자 그리고 every one of us 우리 모두, 그러니까 우리 모두 우리 그 각각 모두의 사회적인 상호작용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겁니다. 됐어? 사회적 상호작용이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요 상호작용은 노인을 대하는 그냥 모든 태도를 상호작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노인한테 노인분들한테 하는 어떤 말투라던가 뭐 눈빛이라던가 행동이라던가 요런 것을 그 상호작용이라고 합니다. 됐나요? 무슨 말인지? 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의도랑 인식이 거의 없다고 했어요. 우리가 의도도 거의 없고 의식도 없고요. 됐죠? 그 영향력은 누구한테 끼친다? 우리 모두한테 영향을 미친다라는 겁니다. 왜? 늙지 않는 사람은 없죠. 저도 늙어가고 있고 여러분도 이제 몇십 년 지나면은 늙어 늙었어 늙어 이제. 자, 그런 것처럼 모두가 늙고 있기 때문에 뭐 한다? 우리 모두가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됐어요? 무슨 말인지? 다음 문장 가보겠습니다. 자, this definition considers. 우선 consider A as B니까 A를 B로 여기다잖아요. 전치사니까 당연히 동명사 와야 되겠고요. 자, 이 정의는 간주한다, 여긴다. 나이 차별, 연령 차별을요. 뭐로? 가진 것으로 간주를 하는 거예요. 뭘 가지냐면 태도적. 얘가 태도적. 그리고 attitudinal 태도적. 아, 태도적이 아니, 아, 잘못, 얘가 태도적, 아, 죄송해요. 얘가 태도적이 아니라 행동적이죠. 행동적으로, 그 다음에 태도적으로, 그리고 and emotional, 감정적인 구성 요소를 가지는 것으로 여긴다라는 거예요. 아이고! 왜? 아이고, 죄송해요. 걔가 어디가 아팠는지. 자, 뭐에, 아이고, 깜짝이야. 그, 뭐에 근거해서요? Based on 뭐 chronological age. 요거가 이제 chronological이 뭐 저 생활 어우, 갑자기 너무 놀랐다. 개가 갑자기 그래서. 자, 얘가 어떤 그 생물학적 연, 연령인데요. 그냥 민증 나이로 생각을 해주세요. 여러분, 민증 아직 안 나왔죠? 네. 이 민증 나이에 근거해서 근거하는 어떤 행동적이나 태도적이나 감정적인 구성 요소를 가지는 것으로 간주를 한다라는 겁니다. 이 좀 말이 어렵죠. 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그러니까 이, 그, 이 노인 차별에는요, 요 세 가지가 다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노인을 봤을 때, 아, 좀 불쌍해. 어, 나이가 드니까, 아, 좀 어떻게 초라해 보인다. 불쌍하다. 혹은 혐오한다던가, 요런 감정. 그 다음에 노인에 대한 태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뭐라고 해야 되나. 노인들은 다 꼰대야. 그리고 행동이 너무 굼뜨고, 뭐 최신 기술을 사용을 못해. 이러면서 만약에 편의점 같은 데 갔는데 편의점 알바생이 노인분들이 이제 되게 천천히 카드를 꺼내고 있는데 이제 아유, 노인들이 저렇게 굼뜨다 이러면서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좀 되게 기분 나쁘긴 한데 그 노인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 들고 있는 그 카드를 그냥 확 뺏어 간다던가. 왜냐면 굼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편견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뺏어서 한다던가 아니면 어 저 행 그 그런 거 있죠. 뭐라고 해야 돼? 지하철 같은 데서 지하철 같은 데서 이제 의자가 있는데 노인분들이 여기 앉았어요. 앉았는데 그 주변에 앉지 않으려고 한다던가, 노인이 싫으니까. 혹은 키오스크에 요렇게 저 뭐가 그 요즘은 키오스크가 없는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걸 되게 버벅거리고 하고 계신 거야. 그럼 요런 거 하고 계신데 어떻게 뒤에서 한숨을 푹 쉰다든가, 아휴 막 이러면서 쉰다든지. 그러니까 그러한 요런 행동, 태도, 감정의 구성 요소가 다 들어있는 것이 진짜 종합 선물 세트로 들어있는 것이 요 연령차별이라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래서 그 it can be positive. 뭐도 있을 수 있냐면요. 긍정적일 수도 있고요. 혹은 부정적일 수도 있어요. 이게 무조건 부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긍정적일 수도 있어요. 긍정적인 그런 편견도 있어. 자, 그리고 얘는 생각되어지죠. 뭐 한다고? To shape, 만든다고. Most interactions with other adults. 뭐를 만든다고요? 대부분의 상호작용, 그러니까 그 다른 노인분들과 뭐 한다고? 그 상호작용을 대부분 형성한다라고 여겨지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긍정적인 편견은 뭐냐면 음, 노인분들은 되게 지혜로워요 라는 거. 그러니까 요거가 아, 근데 저는 이런 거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저 또한 되게 그거였더라고. 이렇게 이런 좀 차별적인 말을 많이 했더라고요. 저는 이제 보통 아, 어, 연세도 많으신데 되게 정정하시네요. 요거를 좀 칭찬하는 의미로 좋은 말로, 그러니까 좋은 그런 의도로 말을 했는데 이것 또한 편견이더라고요. 차별이더라고요. 됐어? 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프레임을 씌우는 거니까. 그래서 그 연령 차별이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니고요. 좋은 그런 차별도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뭐 좋은 의도로 하는 그런 긍정적인 차별이 있을 수도 있다. 어쨌든 그게 긍정적인 의도든 부정적이든 간에 요거가 여전히 둘 다가 뭐야? 편견이라는 거야. 됐어? 자, 그래서 연령 차별은요. 무조건 나쁜 거냐? 그건 아니에요. 아까 positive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치? 무조건 나쁜 거, 무조건 마이너스는 아니야. 그냥 그래서 뭐도 있어? 플러스도 있을 수 있어요. 긍정적인 것도 있을 수 있어요. 됐어? 뭐 노인은 지혜롭다라는 거. 자, 하지만 뭐다? 아무리 그게 긍정적이라 하더라도 둘 다 뭐야? 여전히 이것 또한 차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 진짜 이런 말 많이 썼거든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육 번 보겠습니다. It has been argued. 요거 이제 it이 가짜 주어고요. 그 다음에 that절이 진짜 주어예요. 자, 그럼 뭐로 주장되어 왔냐면 older adult, 이 노인분들이 have 뭘 가지고 왔어? 그 internalize, 내면화 해왔다라는 거야. 내면화하다라는 뜻을 아나요? 자, 뭐를 내면화했냐면 negative ageist, ageist messages. 부정적인 뭐를 부정적인 그런 그 차별적인 메시지들 있죠. 이런 메시지들을 내면화해왔다. Throughout their lives. 그 노인분들의 평생에 걸쳐서. 이렇게 내면화해왔다라고 주장되어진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건 거야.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이 태어날 때부터 티비에서 "야, 못생긴 건 죄야 라고 말을 한 거야. 그럼 요거를 갖다가 한 팔십 년은 들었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이 딱 여든 살이 됐어. 자, 그래서 딱 여든 살이 됐을 때 이제 거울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겠어? 아, 나는 죄인이다. 아, 이 정도면 그냥 사형 아니냐? 이러면서 내면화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세뇌를 하는 거야. 됐어? 아, 어렸을 때 음, 늙으면 냄새나라고 남을 욕하듯이 말을 했어. 그런데 내가 이제 늙었죠. 그러면은 아, 늙으면 냄새가 나. 요 화살이 누구한테 돌아와? 나 자신한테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화살이 나한테 꽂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뇌가 이미 완료된 상태라는 겁니다. 됐어? 자, 그래서 요거 내면화가 세뇌가 됐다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죠? 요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요 문장은. 자, 그래서 this, 이것이요. 결국에는 impact, 뭐 한다? 영향을 끼칩니다. 누구한테? 그들 자신들의 그런 관점에도 영향을 끼치고요. 그들 자신들이기 때문에 themselves가 와야 되겠죠? 이 them 같은 거 쓰지 마세요. 뿐만 아니라 their view of others, 다른 사람들에 대한 관점에도 영향을 끼친대. 어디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들 주변에 있는 다른 그 사람들한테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위 아까 칠 육 번에서 내 스스로가 지금 세뇌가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아유, 나이가 드니까 뭐 나도 싫어. 내 자신도 싫어지고요. 그럼 자기 자신만 싫어지면 괜찮은데 누구한테도 아, 옆집 할머니, 그 그다음에 저 앞집의 할아버지 다 싫은 거예요. 왜? 늙은 거는 나쁜 거니까. 늙는 건 나쁜 거니까 앞집에 사는 할아버지, 옆집에 사는 할머니 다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 대한 그 관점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겁니다. 됐어. 무슨 말인지? 네. 그래서 얘는요. 내면화된 그 내면화. 내면화된 편견의 결과가 편견의 결과 첫 번째로는요. 내 꼴이 보기 싫어. 내 꼴이 싫은 거야. 아이고. 내 꼴을 보기 싫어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뭔 말이야? 이게 자기 자신을 혐오하는 거죠. 두 번째, 여기서 끝나면 다행인데 누구도 싫어? 남의 꼴도 보기 싫은 거예요. 남 꼴도 보기 싫어. 그럼 얘는 뭐지? 타인을 혐오하는 거죠. 됐죠? 음. 자, 팔 번 보겠습니다. 자, 팔 번이 이제 중요하네요. 자, every person who grows old. 나이가 들어가는 모든 사람은요. 이제 every 다음에는 단수명사 와야 되는 거 이건 진짜 중학교 때나 하는 거다. 나이가 드는 모든 사람은 뭐 한다? is likely to be. 뭐일 가능성이 높아요? The target of ageism. 음, 나이 차별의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죠. 언제? At some point in life. 그 삶의 어느 수, 그 시점에서는 뭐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왜? 다 늙으니까. 나도 이제 언젠가는 이제 늙으니까 그 이렇게 될 거고 여러분들도 한, 한 육십 년, 칠십 년 살면은 이제 그 뒤에 이제 그 연령 차별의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됐어요? 모두가 다, 그러니까 나이가 드는 것은 aging은 뭐예요? <laughs> 글씨가 아이고 손 시려갖고 그 필연적이에요. 안 늙는 사람이 없죠. 돈 많은 사람이라고 안 늙어요? 늙어, 걔네들도 다. 됐죠? 그 모두가 피해자라는 거야. 자, 구 번 문장 보죠. This is very different. 얘네들은 아주 다르죠. 누구랑? 다른 타입. 그러니까 그 차별의 다른 타입들과는 아주 다르다. 자, 수일치 보세요. 요거 is가 되면은 안 됩니다. 선행사가 얘는 지금 other types예요. 자, 그래서 그 차별의 다른 타입들과는 다른데 그것들은요, are not likely to impact. 뭡니까? 영향을 끼치지 않죠. 누구한테? 사회의 모든 사람한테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네. 그러니까 원래 다른 차별, 만약에 인종차별이라던가 그 다음에 성별 차별 뭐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 다른 차별은요, 한 놈만 죽도록 해. 그래서 만약에 남녀 차별이다. 그러면 남자는요, 여자만 차별을 딱 하고요. 여자 같은 경우 이제 남자만 차별하고 이런 식으로. 요즘 이게 너무 이분법적으로 많이들 그러던데 무섭더라. 어, 진짜 성별 혐오가 너무 혐오를 조장하는 그런 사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만약에 성차별 같은 경우에는 얘들은 얘네만 후드려 패고요. 여자들은 남자만 후드려 팹니다. 됐죠? 일부한테만 영향을 끼쳐요. 근데 연령차별, 이 나이 차별은 뭐가 차이점이 있어요? 다 늙는다. 그렇죠. 자, 그러니까는 뭐 모든 사람한테 다 영향을 끼칩니다. 인종차별은, 아, 저 나이 차별은요. 근데 다른 차별은 모든 사람이 아니라 특정한 일부, 일부한테만 차별을 가하는 거예요. 됐어? 무슨 말인지? 그게 아주 큰 차이점이라는 거예요. 됐지? 그래서 연령 차별은 어떻다고요? 다른 차별과 다르게 연령 차별은요, 전원이에요. All people이죠. 모든 사람이 영향을 받는다. 다른 차별과는 다르게. 그래서 자, 마지막입니다. Hence, 그러므로 the scope and breadth. 그러면 이 범위와 폭이, 연령차별의 범위와 폭은요, 어때? 엄청 클 수밖에 없죠. 이거는 그냥 <laughs> 뭐야, 인구 전체가 다 이 대상이 되는 거잖아요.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인구가 요 ageism에 대한 그 대상이 되기 때문에 범위랑 폭이 넓을 수밖에 없습니다.
됐죠? 수일치 잘 보세요. 주어가 주, 그 일 번, 이 번 복수여서 are 썼습니다. ages만 보고 is를 쓰시면 안 되겠다. 됐나요? 네. 되게 이제 몰랐던 걸 많이 알았죠. 어, 그래서 저도 이제 앞으로 함부로 말을 하면 안 되겠다. 음, 조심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요거 빠르게 한번 읽어보시고 정리하시고요. 우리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잠깐 여러분은 멈추시고 문제를 풀어보죠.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레비는 노인 차별이 타인에게서뿐만 아니라 개인 내부에서도 생길 수 있는 편견. 네, 이게 지금 문제였어요. 얘가 지금 더 골 아픈 거야. 자, 노인 차별이 대체로 의도적이며 명확한 인식하에 발생한다? 아니요. 이게 좋든 안 좋든 인식을 못해. 아, 연세 많으신데 연세 그 연세이신데도 너무 정정하시네요. 요것도 긍정적인 차별. 그다음에 아유, 노인들 다 꼰대야. 요런 것도 차별. 근데 이것이 암묵적으로 일어나죠. 의도적이 아닙니다. 됐어요? 네. 어, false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의 정치적, 사회적 환경이 노인차별의 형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음? 이런 게 나온 적이 있나요? 정치적, 사회적 환경이 노인차별의 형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아, 근데 우선은 false로 하시고 요 정치적, 사회적 환경 자체가 글에서는 나온 적이 없어요. 그래서 false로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노인차별은요. 노년층에게 부정적인 결과만 가지고 와요? 아니죠. 긍정적인 것도 있어. 뭐가 좀 과하, 과도한 친절을 베푼다던가 이런 것도 있다. 부정적인 것만 있는 것은 아니다. 그 다음에 다른 차별과 달리 노인 차별은요. 결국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다 늙어가기 때문에. 됐어요. 정리하시고요. 다른 차별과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그쵸? 그 부분 아까 위에 올라가서 다 그 앞에 앞에 페이지 보면서 다시 한번 빠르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